같이 축구 볼래? 안녕하세요. 같이 축구 볼래 데니입니다. EPL 마지막 경기입니다. 이분들과 함께 오늘 같이 봅니다. 자, 요즘 엄청난 인기몰이를 하고 있는 그룹이죠. 여러분의 마음을 훔치러 온 사랑도둑. 이거 뭐야? 사랑도둑 앨범 이름이야?
곡 제목.
아, 곡 제목? 오, 좋다. 사랑도둑. 자, 나와주세요.
네.
네, 와! 안녕하세요.
둘, 셋,
프로미스 원. 안녕하세요, DKZ입니다.
진짜 인기 많나봐요. 왜냐면 지금 현재 452명이에요. 이게 지금 같이 축구 볼래가 뜬 거야? 아니면 니네가 뜬 거야?
아, 이거
같이 축구 볼래가 유명한 거죠.
어? 니네가 뜬 거 같은데?
네, 아닙니다.
와, 나 저런 500명이 넘었어. 지금 이런 적이 없어요.
아, 진짜.
네, 나 혼자 하면 100명이야. 나 혼자 하면 100명이라고.
네, 100명 넘죠, 선배님.
아, 그 정도야, 그 정도야. 축구 좋아해요?
아, 저는 축구 하는 걸 좋아해서 경기하고 하는 걸 잘 몰라요, 사실. 그래서 오늘 데니안 선배님께 배우려고.
저요?
네.
말 그대로 그냥 보는 걸 좋아하지. 밤 12시 늦은 시간에 스케줄을 해봤어요?
네. 네, 저희 라디오를.
아, 라디오?
네, 심야 라디오를 하고 있어서 DJ.
아, DJ야?
네.
오, 그렇구나. DJ면 오늘 좀 부탁 좀 해요. 잠을 못 자가지고. <laughs> 대신 좀 대본 좀 줘. 아, 지금 700명이 넘었어. 와, 잘못된 거 아니야, 지금?
저희 팬분들 중에서 옛날에 선배님을 좋아하시던 분들도 많아요.
네.
그래서 현최랑 구최가 만난다고.
배신한 거예요?
아, 그게 아니라 이제
배신하신 거예요?
같이 꿈꿔가는 거 같아요.
이제 내리사랑 사랑합니다.
기분이 썩?
네, 지금도 같이 좋아하시는 거죠.
갈아탄 거네요, 한마디로. 갈아탄 거야. GOD에서. 다 걸려, 딱 걸렸어. 다들 다 딱 걸렸어. 저는 여기 갔다 왔잖아요.
아, 진짜요?
얼마 전에 갔다 왔어요. 거기서 한 거죠.
와, 그 혹시 다음 시즌 때는 3명 MC로 하실 생각 없어요?
네, 저희도 좀 같이
네, 이렇게 3명 해가지고.
일단 내가 지금 다음 시즌을 할 생각을 아직 못 해봤는데 회사에서 공진단을 지어줬다.
저희 네, 컴백 활동을 하면 바쁘다 보니까 이제 건강 챙기라고 공진단을 선물해 주셨습니다.
들어왔어.
뭐야?
와, 골 터뜨렸어. 저희가 공진단 얘기할 때 터졌어요. 골진단.
골진단.
네, 공진단 아니고 골진단.
공진단 진짜 비싼데. 먹고 있어요?
네, 챙겨 먹고 있습니다.
네.
니네 아직 모르겠지만 이게 먹어도 안 먹어도 몸의 변화를 못 느끼겠지.
네, 맞아요.
젊어서 그래. 나는 먹으면 확 이게 몸에서 쭉쭉 빨아들이는 게 느껴져. 잘 챙겨 먹어요. 1000명 돌파. 와, 1000명 돌파. 와. 대박인데요? 진짜 떴다.
아, 진짜 그럼요, 그럼요.
진짜 지금 1000명이 넘은 거는 말이 안 돼. 나 할 때 100명 들어온데.
오!
<laughs> 진짜.
아유, 죄송해요.
여러분은 지금 같이 축구볼래를 보고 계십니다.
야구, 야구.
와.
저 야구 진짜 배우고 싶어요.
야구 좋아해요?
야구를
골 넣었어요.
왜 누가?
골 넣었어. 잠깐만.
야, 저 언제 꺼넣었어?
언제?
와. 자.
헤딩골.
헤딩으로. 아, 우리 또 생각나.
아유.
신나셨어, 신나셨어.
사실 우리가 인방 1위 하는 그런 느낌 아닐까?
우리 음방 1위 하면 대표님도 저렇게 신나하시겠다.
그렇지. 이제 대표님 막 이제.
그러면 그 팀에서 보컬이에요?
네. 나오고.
경윤이가 그 좋아하는 가수가 박효신.
네.
둘, 둘, 셋, 넷.
좋았던 기억만 그리운 마음만. 네.
오, 보이스가 좋다.
<laughs> 아, 정말요. 감사합니다.
목소리가 좋아.
아유.
뭐 보여줄래요? 조용.
정말.
팀에서 뭘 맡고 있죠?
저는 리더요.
리더예요?
네.
네.
진짜로?
네, 네. 구막현리라고 이제 구시대, 야, 구시대래. <laughs> 동키즈 때는 막내였다가 DKZ로는 이제 리더, 신분 상승을 했습니다.
구시대라뇨! <laughs> 구시대라뇨!
그럼 종형은 뭘 잘하는데? 자기가 만든 그 뭐 노래 그 뭐 예를 들어서 파트가 있을 거 아니야?
댄스, 춤을 제일 잘 춰요.
아, 뭔가 앉아서 이렇게 보여줄 수 있는 거 없어요? 상체로만?
야.
근데 이건 다 하는 거잖아요.
<laughs> 네?
해봐요.
뭐야?
오.
오, 이거 맞아 근데 이거?
귀엽네요. 귀여워. 자, 손님 들어갑니다. 들어갑니다. 됐다.
와! 막았어.
아.
아.
와.
아, 지금 머리가 중요한 게 아니야.
오.
아, 야, 땡땡님
아. 타이님께서.
께서 방송 편해 보이고 좋네요. 술도 따로 챙겨줬나요?
줬어요, 줬어요. 술 줬어요. 처음부터 안 보셨나봐요?
<laughs>
이거는 다시 보기 되니까 오늘 끝나고 다시 보기로.
다시 보기 돼요?
네. 네.
나보다 잘 알고 있어요?
축구를 사랑합니다.
역시 KBS DJ?
아.
그렇게
가자. 아, 가자, 가자.
지금이다! 지금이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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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저, 아!
야,
아, 뭐 하는 거야?
와.
아니 왜 크레스키 왜 그런 거야?
아니야, 잘하셨습니다.
지금 소니한테 그냥 패스했으면 됐잖아, 다이렉트로.
아, 진짜.
<laughs>
야, 진짜 축구를 정말 사랑하시는구나.
에이, 네.
크레스키 올려 올려.
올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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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려.
올려, 올려, 올리라고.
살짝, 살짝만. 우와!
그냥 왔어 그냥.
와!
와,
넣긴 했네.
아, 그래, 잘했다, 잘했다.
잘했다. 아까의 그거를 만회하셨네요.
한 25분 정도는 소니한테 밀어줍시다.
진짜 진짜 잘했다.
다들.
진짜.
우주곰팡이님이 데니안님 정말 나이 안 드시는 것 같아요.
와.
나이 들었어요. 얼마 전에 우리 창정 형님께서 저를 언급하셨더라고요. 우리 3대 여드름. 창정이 형, 상민이 형, 그 다음에 한 명은 누구냐 했더니 창정이 형이 저를, 예, 저 그때 여드름 진짜 많이 났었거든요.
아, 진짜요?
예.
얘들아 걱정 마, 돈이면 다 된다. <laughs>
저기요, 저도 돈 안 썼겠어요? 저 여드름에 수억 썼어요.
아니.
절대 안 해요. 예.
맞아.
손흥민!
종형아, 지금 새벽이야. 죄송해요, 죄송해요.
야, 근데 진짜
됐다.
오!
들어갔어?
오!
들어갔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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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득점왕. 와, 자 이대로 끝나면 토트넘은 4위 확정에 다음 시즌 챔스 나가는 거고, 손흥민 선수는
거기다 뺐지.
와, 챔스.
프리미어리그 득점왕이 됩니다.
아,
와, 쏘니 한 골 더 넣게 여드름 얘기 더 해줘.
와.
초청님이 아 여드름 얘기 일단 피미가 한 골 넣는다고
아, 행운의 그런
아까는 골진단, 지금은 여드름.
그치 그치.
올렸고
아, 갑니까?
한번 머리.
갑니까?
아, 한번 가자, 가자, 가자.
아, 살려야 돼, 살려야 돼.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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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이거 그대로.
와, 됐다, 됐다.
종형 두 골, 지금 두 골 넣었어. 일단은 공동 1위가 아니라 그냥 단독
와,
그냥 단독 1위, 단독 1위, 단독 1위, 단독 1위.
1위신 거잖아요. 지금 23골.
와, 지금 난리 났어. 손흥민 시대에 살고 있다고 지금 난리가 났어요 지금. 확실히 쏘니가 저렇게 골 넣고 저렇게 좋아하는 건 난 처음 봐요. 저 정도로 좋아하는 거는.
진짜.
진짜 역사적인 순간이다.
그치, 그치.
내가 그때 얘기했잖아. 손흥민 선수가 되게 어렸을 때 그 경기 영상을 내가 봤었거든 옛날에. 그래서 저 선수는 되겠다.
와,
야,
저 선수는 다르다.
전 될 것 같나요?
어?
저희 될 것 같나요?
저희는 어떻게 좀 가능성이 보이나요?
니네 됐잖아 이미 지금.
아.
<laughs> 전 보러 온 줄 알아.
<laughs>
맨시티가 지금 2대 0으로 지고 있어.
지고 있어요?
자, 이제 85분, 이제 정규 시간 한 5분 정도 남았습니다.
하늘의 별따기인가요?
맨시티 역전했대요.
설마
3대2?
2대 한 골 넣었어.
한 골 넣었어요?
아, 뭐야?
롱롱님이었지 방금.
네. <laughs> 진정하십시오.
째려본다 진짜. 이렇게 째려.
중계에서 그랬대요, 롱롱님이.
중계에서
네.
없어. 2대 2.
2대2. 아, 근데 인터넷이라서 올리는 게 느릴 수도 있겠다.
아, 그럴 수도 있겠다.
중계면.
거짓 정보 삐용삐용.
다들 3대 2라는데?
다들 3대2라고 하네요.
릉글 릉글릉글.
와,
계속
저 점수 올리는데 좀 기다려.
3대2 맞대요.
와, 다 3대 1이요.
3대 맞대.
와.
와, 역시 맨시티 대박이다.
와,
맨시티.
아니, 이 짧은 시간에 갑자기.
뭐야?
맨시티는 가능하나? 맨시티는 너무
<laughs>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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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라가 골을 넣어.
어, 살라 골 넣었다고? 왜 그래 다들? 야, 역시 살라는 살라네. 살라 또 넣었대.
살라 PK라는 얘기가 있.
아, PK 넣었어?
아, 살라, 네.
일단 토트넘은 4위 확정했고요.
지금 살짝 세상과 단절된 느낌이야.
비비님이 축구 진짜 모른다 그랬네. 진짜 이게 이렇게 마지막까지
야. 골진단 여드름. <laughs> 골진단 여드름.
골진단 여드름.
PK 아니라는데.
PK 아니래요?
PK가 아니고 경기 중이래요.
경기 중이래요.
뭐야?
아.
누구야? 찾아봐. 찾아봐.
진정하세요. 진정하세요.
아니, PK를 살라가 안 샀다고?
아니, 없대요.
PK가 없었대요.
경기 중인데 다른 선수가 썼대.
찾아봐. PK 찾아봐. PK 누군지 찾아봐. 내가 한 5분은 째려볼 테니까 빨리 좀 찾아봐봐. 그 PK 쓴 분 보고 있죠 지금? 내가 좀 째려볼 거야. 팬분들 팬클럽 이름이 뭐죠?
동아리입니다.
동아리입니다.
이제 하이라이트 영상 댓글로 참여를 해주시고 채널 구독을 해주신 분들 중에서 추첨을 통해서 우리 경윤이랑 종형의 친필 사인 담긴 CD를 선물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3장. 우리 또 이제 가축이 분들을 위해서 특별히 마지막 선물.
네.
자, 그리고
<gasps> 와.
이게 뭐냐면 그 가축이들이 선물로 보내준 건데 케이크래요.
네. 아, 진짜 여기
<gasps>
예, 케이크인데
케이크예요? 이거 뭐, 오.
아,
와.
안에 뭐가 있어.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우와.
여기 안에가
안에 뭐가 있어.
우와, 뭐가 있어, 뭐가 있어.
선배님인가봐요.
아.
오.
너무 귀엽다.
안에 내가 있었어요. 나 이거 안 깼으면은 내가 썩었겠네요.
네. 네.
<laughs> 안에서 벌레 끼고. 네.
아, 너무
감사합니다. 네,
아.
이쁘다.
가축이 여러분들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네, 잘 먹을게요. 네. 같이 축구 볼래? 오늘 마지막 방송이었고요. 여러분들 그동안 함께 해주신 그 마음 잘 간직해서 뭐 시즌2는
해야죠, 선배님.
한번 곰곰이 한번 생각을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생각. 이렇게 고정 게스트.
어쨌든 네, 우리 두 분 너무 감사하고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선배님.
여러분들 오늘 좋은 소식으로 마무리할 수 있어서 너무 기분 좋고요.
아.
네, 모두 모두 행복하세요. 네, 네, 행복하세요.
<laughs> 행복하세요.
안녕. 마지막이에요. 안녕.
어려팅.
빠이빠이. 안녕.